오십일 퍼센트로 웃기기? <laughs> 아, 똑같은데? 아, 이게 니도 당해보고 이런 것도 당해보는 것.
아,
야, 넘어가.
아, 상상.
<laughs> 넘어가, 넘어가.
네가 묶어, 네가 묶여.
아.
모든 케이스의 정답은 없다. Case by case의 시온.
내용?
승현입니다. 오늘은 뭐 하나요?
오늘은 저희가 이제 밸런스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
밸런스 게임이요?
네.
음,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.
똥마카레 카레맛똥 이런 거.
그럼 진행은 어떻게 해?
어, 저희가 이제 한 분씩 질문을 드릴 거고요. 밸런스 게임을. 그리고 한 분의 차례가 끝나면 그에 대한 피드백을 다른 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
그러면은 질문을 할 때 차례가 있는 거죠? 얘 차례 땐 내가 대답 안 해도 되는 거.
아, 그 차례 때는 그 사람만 대답을 한다.
네.
오케이.
그럼 피드백은 어떻게 해요?
끝나고 나서 누구부터 하실래요?
아,
너부터 해라, 승현아.
저가 뭐 맏형이니까 제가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승현님 시작해볼게요.
예.
시작! 사생활 노출, 노출로 생활. 하나, 둘, 셋!
노출로 생활.
잠 안 자도 멀쩡함, 많이 먹어도 살 안 찜.
많이 먹어도 살 안 찜.
양말까지 젖어 꼬릿한 발냄새, 새 신발 신고 물웅동이 빠짐. 하나, 둘, 셋!
새 신발 사고 물운동.
현 애인의 전 애인이 존잘 존예, 전 애인의 현 애인이 존잘 존예. 하나, 둘, 셋!
잠시만, 잠시만. 현 애인의 전, 아, 그, 예, 그거. 예, 첫 번째 거.
이게 현 애인 십 원 동전으로 오백만 원 받기 vs 지폐로 오십만 원 받기. 하나, 둘, 셋!
십 원으로 오백만 원 받기.
면접장에서 똥지리고 합격 vs 소개팅에서 오줌 지리고 사귀기. 하나, 둘, 셋!
면접, 면접장에서 똥 지리고 합격.
오케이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
아니,
아, 이거 사람 망, 망가지는구나. 뭔가 네가 선택한 거마다 거기에 내가 상상을 하게 돼.
모르는.
그니까. 야, 근데 너는 새 신발 신고 물웅덩이 가는 게 더 낫다고?
나는
아니, 양말 그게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내가 예전에 그걸 많이 당했어가지고.
<laughs> 뭐 갑자기 니거야.
그, 그거는? 그거는? 현 여친의 전 여, 전 남친이 존잘. 그거 골랐잖아, 니.
어, 왜냐면은 더 빡치지 그게.
더 빡시면 딴 걸 골라야지.
아, 그런 거야?
어.
아, 아 왜냐면 이게 너무 이, 처음에 들었는데 이해하기가 어려워가지고. 아, 그러네. 아, 조금 반대 거네요. 왜 빡쳐?
전 여, 전 여친의 현 남친이 존잘?
어. 음, 왜냐면 저는 상관이 없지.
그게 더 싫어?
현 애인이 중요한 거지. 음, 아, 죄송해요. 제가 이해 잘못해가지고. 네.
면접 볼 때 똥 지리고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그게 낫지 않아?
질, 질문이 영악하다 진짜.
아니, 근데 어쨌든 합격하잖아. 똥을 지르고. 이제 그게 질문일 수도 있잖아. 똥 지를 수 있냐. 그런 게 질문일 수도 있어.
그런 게 질문이라고?
<laughs> 아니, 내가 되게 많은 생각을 하는 거지.
기저귀 잘 수도 있고, 그치?
<laughs> 그지? 그럼 이제 저는 끝난 건가요?
네, 다음으로 누가 하시나요?
그럼 이제
저가
순차적으로 가자.
알겠습니다. 자, 혜용님 준비되셨나요?
네.
시작하겠습니다.
너 당해봐라.
회사 면접 때 옆 사람이 넘사벽. 회사 면접 때 옆 사람이 전애인. 하나, 둘, 셋.
전 전애인.
방귀 낄 때 트름 소리 vs 트림할 때 방귀 소리. 하나, 둘, 셋.
트름할 때 만기 소리.
환승이별 당하기 vs 환승할 때마다 나만 천이백오십 원 더 내기.
하나, 둘, 셋!
나만 천이백오십 원 보내기.
환승이 안 뜨는 거야.
키스를 하실 건데 너무 긴장한 애인 vs 이상할 정도로 잘하는 애인. 하나, 둘, 셋.
이상할 정도로 잘하는
어, 진짜?
묶이기 vs 묶기. 하나, 둘, 셋.
웃기.
오케이, 여기까지.
아니 <laughs> 너희들이 얘기했을 때 내가 운동 막 계속 열심히 하니까 이 새끼 게이 아니야?
웃기기 아니었어요? <laughs> 아, 맞아 맞아.
내가 그때 한 시간 동안 해명했어.
<laughs>
진짜 진지하게.
아니라고 아니라고.
<laughs>
환승 이별 당하기. <laughs> 자기만 천, 환승할 때마다 천이백오십 원 보내기.
야, 너는 뭐가
환승이 환승이 낫지 않냐?
환승 이별이 낫지 나는. 왜냐면 너 그렇게 수찍어가 몇 계속 몇십.
그래, 서울에서 어떻게 살아?
야, 말도 안 돼.
차 타고 다니면 되지.
아.
<laughs> 택시 탈래 그냥.
아.
너는 묶이기 vs 묶기.
아, 난 둘 다인데.
<laughs> 둘 다.
아, 그냥 오십일 퍼센트로 웃기기? <laughs> 아, 똑같은데. 아, 이게 리드 당해보고 이런 것도
아,
음.
당해보는 것. 야, 넘어가.
아 상상.
<laughs> 넘어가, 넘어가.
네가 묶어, 네가 묶여.
아, 개뭐야.
묶어줘, 네가.
야, 이거 생명, 생명이 지장가. 어? 이제.
빨리 너 해봐, 너 해봐.
야, 너 해봐, 너가.
자, 그 다음 시온님 준비되셨나요?
네?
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! 여친과 하루 종일 데이트 vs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 한 시간 데이트. 하나, 둘, 셋.
한 시간.
십억 빚이 있는 이상형 애인 vs 십억 있는 못생긴 애인. 하나, 둘, 셋.
십억 빚.
<laughs> 소개팅 받은 사람 앞에서 방귀 끼기 vs 대장 내시경 받은 의사랑 소개팅하기. 하나, 둘, 셋.
대장내시경 소개.
한 달 사귄 애인 얼굴 내 몸에 타투하기 vs 한 달 사귄 애인과 혼인신고하기. 하나, 둘, 셋.
혼인신고. 뭐 그거는 언제든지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
그래, 저희가 아니니까.
오케이, 여기까지.
타투는 오빠지.
아, 끝났어요?
네.
대장내시경.
대장 내시경.
야, 좋은 거야. 의사, 의사잖아.
그렇네.
<laughs>
좀 안 좋게 나왔던데 요즘은 괜찮으세요?
네, 근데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그치 뭐 맨날 해주는 거 아니야, 대장내시경?
어, 얘 덕분에 뭐. <laughs> 덕분에 뭐 이러면서.
어.
아, 너네도 솔직히 사랑하는 여자친구랑 평생, 아, 하루 종일 데이트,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이랑 한 시간 데이트.
한 시간!
강아지가.
<laughs>
그래.
너무 당연해서 나는 이미 한 시간이라고 정해놓고 뭐 할지 데이트 코스까지 생각해놨어.
한 시간 코스로?
어, 한 시간 코스로. 아.
그리고 또 그거 빚 있는 거 이거 많이 나왔었잖아.
아, 넌, 넌 이쁜 애가 좋구나, 너는.
빛? 아.
십억 있는 이승현.
어?
<laughs> 웃기게?
<laughs>
오늘 이제 이러고 집 가면 돼요? <laughs> 탈탈 털리고 이제 집 가면 되는 건가?
오늘 밸런스 끝인가요, 이게?
네, 밸런스 게임은 끝났습니다.
너무 재밌다.
아, 내용 진짜 너무 저 이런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가끔 이런 이벤트성 좋네.
그러면은 오늘 승현이 취향 잘 알아봤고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.
진짜 탈탈 털려가네 그냥.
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모든 케이스에 정답 없다. 지금까지 case by case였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